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바삭한 깻잎의 풍미가 가득한 요리가맛있다 깻잎튀김 일 킬로그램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분식, 피자, 핫도그와 환상의 궁합. 맛있는 깻잎튀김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한 꿀과 풍미 가득한 고르곤졸라 피자 오 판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피자를 넉넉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푸디버디 부드러운 미니치즈 핫도그. 맛있는 핫도그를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쫄깃한 핫도그와 고소한 치즈의 환상적인 조화. 간식으로, 야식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청우 치킨 팝콘 치킨볼 이 킬로그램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한 치킨볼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푸짐한 양의 놀라운 가성비까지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가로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구운 듯 바삭한 퀴진 해쉬브라운 포테이토 스틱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분식, 간식, 곁들임 메뉴로 딱 좋은 든든한 육백 그램 한 봉지를 십이 퍼센트